배럭을 구간별로 나누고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 벌어들이는 골드를 계산하여 배럭 가이드를 만들어 보았다. 계산에 적용된 기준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 바란다. 추가로 효율적인 배럭 운용에 대해 내 생각을 정리해 보았다. 영상을 보면 배럭들을 어떻게 키워나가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다. 그럼 이제 시작해보자. 1302에서 1325는 차원 장비를 모두 6강까지 하면 된다. 들어가는 재료를 정리해 보았다. 1325까지는 강화시 골드 대신 실링이 들어가므로 재료만 있다면 골드를 하나도 안 쓰고 올릴 수 있다. 하지만 카던은 몰라도 가디언은 중갑 나크라세나밖에 못 가는데 가는 사람이 없어 그냥 재료를 사서 올리는 게 좋다. 재료를 모두 경매장에서 산다고 쳐도 5,000골 정도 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 버는 골드는 얼마일까? 한 주에 약 5,200골을 버니 재료를 모두 산다고 해도 한 주 만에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 게다가 귀찮아서 카던을 돌지 않고 가디언 버스, 오레아 버스만 받아도 한 주에 3,000골은 버니 올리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그러니 혹시 점핑권으로 받은 1302 캐릭터를 가만히 놔둔 사람이 있다면 당장 컴퓨터를 켜서 1325까지 올리기 바란다. 1355는 1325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 1355부터는 이그 대신 요호 버스를 갈 수 있다. 이 차이 말고는 없다고 보면 된다. 카던도 유의미한 차이는 없다. 1355까지는 차원 장비를 모두 12강 해주면 된다. 들어가는 재료다. 1355부터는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 재료를 생으로 다 사면 약 24,000골드가 들어간다고 보면 된다. 그러면 이렇게 돈을 들여 올려야 할 가치가 있을까? 1355 배럭이 벌어주는 골드를 보자. 한 주에 약 5,000골을 번다.
뭐야, 1325 배럭보다 돈을 못 벌잖아. 이거 맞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명예의 돌파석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그버스가 요호버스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이다. 물론 요호버스가 이그버스보다 기사도 많고 편하다는 장점은 있다. 하지만 1355까지 굳이 재료를 사서 올릴 이유는 하나도 없다고 본다. 1370부터는 오레아 노말을 스무스하게 처리할 수 있고 아르고스 버스를 탈 수 있다. 물론 아르고스 1패를 직접 도는 방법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는다. 요즘 버스비가 2000골드 정도 하는데 버스를 받으면 1300골드를 벌고 직접 돌아 1패만 클리어하면 1500골드를 버는데 400골드 더 벌겠다고 그 귀찮은 짓을 할 이유가 없다 생각한다. 그럼 먼저 들어가는 재료를 보자. 1370은 차원 장비를 모두 15강까지 강화하면 된다. 역시 돈이 꽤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한 주에 버는 골드는 얼마일까? 약 6600골드를 번다. 1325, 1355와 비교하면 사실 큰 차이가 없다. 카던은 큰 차이가 없고 추가된 게 아르고스 노말뿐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1370 배럭은 가치가 없을까? 1355와 1370의 가장 큰 차이는 버는 돈보다는 카던 에포나에서 명돌 대신 위명돌을 준다는 차이라고 할 수 있겠다. 추가로 아르고스를 돌아 선택 장비를 직접 만들면 골드와 페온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도 소소하게 있다.
아니, 근데 명돌 가격이 많이 올라왔는데 위명돌 메리트가 크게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벤트 상자를 보면 명돌은 50개, 위명돌은 10개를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명돌은 이벤트 상자를 이용하면 빨리 해결할 수 있지만 교불 위명돌은 카던, 에포나에서 수급하는 방법이 좋기 때문에 1370은 보이지 않는 가치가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캐릭을 좀 빨리 올릴 생각이 있다면 1370까지는 좀 무리해서 당겨도 좋다고 생각한다. 그렇다고 재료를 생으로 다 사서 올리는 건 비효율적이니 카던을 돌아 명파라도 좀 수급하고 올리는 것을 추천한다.
차원 15강 장비를 선택 장비로 계승하면 6강이 되고 선택 장비 6강에서 15강을 만들어야 1415가 된다. 그래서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간다. 보는 대로다. 그럼 1415부터는 얼마를 벌 수 있을까? 발탄과 아르고스 3패를 직접 잡았을 때 들어가는 돈이다. 확실히 1370보다는 많이 올라왔다. 게다가 데칼, 발탄에서는 유물 악세 대박을 노릴 수도 있어 운이 좋다면 수입이 훨씬 많아진다. 하지만 발탄과 아르고스를 버스로 해결하지 않고 직접 하려면 각인을 맞춰야 하므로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 그래서 나는 주로 버스를 받는 편이다. 발탄까지는 버스가 아주 잘 돼 있어 귀찮게 직접 안 돌아도 된다. 버스를 받는다면 한 주 8,000골 정도라 생각하면 되겠다.
아니, 근데 들어가는 비용 보니까 그냥 1325 배럭에서 멈추는 게 효율 최고 아님?
하지만 실제로 저 돈을 다 주고 강화를 하는 사람은 없다. 재료가 다 있다고 가정하고 골드 부분만 본다면 생각보다 부담이 적다는 걸 알 수 있다.
아니, 배럭을 키우는 게 본캐에 퍼주려고 키우는 건데 어차피 본캐로 다 퍼주면 배럭 강화할 재료 없는 건 마찬가지잖아.
그러나 간과할 수 없는 게 바로 교불 재료다. 일단 명파는 카던에서 대량 수급이 가능하다. 휴게 2수 기준으로 5,000에서 8,000개 가량 먹을 수 있다. 카던에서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는 우측 상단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다. 카던이 진짜 혜자다. 그리고 명돌, 위명돌은 에포나를 매일 돌려주면 된다. 나는 이렇게 3종을 한다. 시간도 얼마 안 걸린다. 이렇게 하면 하루에 12개를 챙길 수 있다. 그리고 카던에서도 명돌이 나오고 추가로 이벤트를 활용해 충분히 수급 가능하다. 이벤트를 고려하지 않아도 1325, 1415까지 카던 주당 2.5수, 에포나는 매일 하는 것을 기준으로 두 달이 채 걸리지 않는다. 물론 이벤트로 받는 보상도 고려한다면 기간을 훨씬 앞당길 수 있다. 사실 명파와 명돌만 해결해도 돈을 꽤 아낄 수 있다. 그리고 수결, 파결은 이벤트, 혈석, 해적조와 교환 등을 이용해 모아주면 되고 사실 이 정도는 돈 주고 사도 크게 부담되지 않는다. 오래 하는 생활 재료를 모아 영지에서 만들 수도 있으나 오래 하는 보통 사서 올렸다. 결국 1325까지만 만들어 놓는다면 더 이상 빠르게 올려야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카던과 에포나를 꾸준히 해주면서 교불 재료를 활용하여 천천히 배럭을 올리는 게 경제적이라는 결론이 나온다. 끝으로 들어가는 비용, 버는 골드를 표로 정리해봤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채널도 한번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